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효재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신도시 개발이 이루어지는 곳이라면 교통호재, 생활인프라 개선 등 대규모 개발과 함께 관심이 몰리기 마련이죠. 충북 청주시에서 신도시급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어 부동산 시장의 인기를 실감하고 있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청주 테크노폴리스 개발 사업입니다. 청주 테크노폴리스는 충북 청주시 흥덕구 일대에 조성 중인 도심형 첨단 복합 산업단지로 1, 2, 3차 사업용지를 합해 총 380만 제곱미터에 달하는 대규모 사업입니다. 2013년 본격적으로 개발을 시작해 각각 2017년, 2021년 1, 2차 용지 조성을 마쳤고 3차 용지는 2024년 준공을 목표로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청주 테크노폴리스 부지 내에서도 탁월한 직주 근접의 여건을 갖춘 해링턴 플레이스 테크노폴리스가 수요자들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효성중공업이 충북 청주시에 공급 예정인 초고층 단지 해링턴 플레이스 테크노폴리스는 충북 청주시 흥덕구 송절동 일원에 위치하며 지하 2층에서 지상 47층, 5개 동 총 732세대 규모입니다. 단지는 청주 테크노폴리스 외에도 청주 일반산업단지와의 직주 근접성 역시 갖추고 있습니다. 청주 일반산업단지에는 SK하이닉스, SKIE테크놀로지, LX일렉트릭, LG화학과 같은 대기업을 필두로 다양한 기업들이 입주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청주 테크노폴리스 인근에는 충북개발공사가 시행하는 넥스트폴리스도 개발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충북개발공사에 따르면 넥스트폴리스는 청주시 정상동 일원에 185만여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되며 BT, NT, IT 등의 첨단 산업단지로 구축될 예정입니다.
지난 1월 충북 청주시의 공동주택 미분양 현황에 따르면 청주시의 준공 후 미분양 물량은 0세대로 나타났습니다. 준공 후 미분양이 0으로 나타난 것은 그만큼 탄탄한 수요를 갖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청주 테크노폴리스와 산업단지 등의 종사자가 지속적으로 유입되면서 청약에서도 선전하고 있어 눈여겨볼 만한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효재뉴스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